정화자들이 델람에 합류하기로 한 건 너무도 반가운 일이지만 아몬의 군대는 여전히 큰 위협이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아몬의 혼종 생산 연구소를 관리하고 있다. 놈들을 이대로 내버려둘 수는 없다. 아몬이 그 괴물들을 더 생산하기 전에 레반스카로 가서 그 시설을 파괴할 것이다.
신관이요, 암흑기사단이 메비우스 특전대를 추적한 끝에 레반스카 소행성대에서 그들의 기지를 확인했습니다.
잘했어, 카락스. 그들의 방어 상태는 어떤가?
매우 불안정한 소행성 잔해가 기지의 외곽을 지켜주고 있어 아둔의 창으로는 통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주 모함으로는 시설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바로 경로를 설정하라. 아몬이 나의 군대를 빼앗았으니 나도 그의 군대를 빼앗을 것이다. 출격을 준비하라.
신관이시여, 메비우스 특전대의 함선들이 공격 태세를 취하지 않습니다.
뭔가 잘못됐어.
보호막이 뚫렸습니다. 하부 갑판에서 감지된 테란 은폐 신호가 함대로 접근합니다.
기사단이여, 그들에게 아둔의 창을 내줄 수는 없다. 카락스, 이 공격 때문에 우리 계획이 틀어져서는 안 된다. 메비우스는 우리의 반격을 예상치 못할 것이다. 그대는 전사는 아니지만 그들의 방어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이 임무를 그대에게 맡기겠다, 차원장인. 우리가 이곳을 지키는 동안 우주 모함을 이끌고 시설을 공격해라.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함선이 공격당하고 있는 지금 이곳은 최고의 전사들이 필요하다. 차원장인이여, 그대가 전투 훈련을 받지 않았다는 걸 안다. 하지만 그대의 전술 능력이라면 이 시설을 파괴할 수 있다. 가라. 난 그대를 믿어 의심치 않는다.
메비우스 시설. 예상대로 이곳에서 아몬의 혼종 군대가 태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시설은 세 개의 동력핵에서 동력을 공급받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시설이 불안정해질 것이고 나머지 구조물들도 흔적도 없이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외곽에 있는 플랫폼의 연결체를 건설하면 기사단이 침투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지상 경로가 막혀있고 광물도 적습니다. 다행히 우리의 우주 모함이 준비되었습니다. 이거라면 승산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플랫폼은 메비우스의 보안 프로토콜에 의해 잠겨 있습니다. 음, 해독하는 게 그리 어렵진 않을 겁니다. 접속 권한만 얻으면 광물이 더 있는 지역으로 플랫폼을 옮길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도 여기에 일단 시작할 정도의 자원은 있는 것 같군요.
카락스, 아둔의 창에 침투한 혼종을 격파하기가 쉽지 않다. 놈들의 정지장 보관소는 찾았나?
제 주변에 보관소 두 개가 감지됩니다. 태양석을 동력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 태양석을 우리가 사용해야 합니다.
해냈습니다. 제어기에 접속했습니다. 플랫폼이 작동합니다. 명령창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방향 제어기를 사용하면 추가 자원이 있는 지역으로 플랫폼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이 멀지 않은 곳에 있을 겁니다. 자리를 이동하기 전엔 비행선으로 정찰을 해야 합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될 실험도 있는 법. 밴시 여러 대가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아몬님이 깨어나셨다. 우린 이제 잠들지 않는다.
동력핵을 파괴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의 에너지 비축량이 육십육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훌륭하게 해냈다, 차원장인. 고삐를 늦추지 마라.
혼종 보관소를 모두 파괴했습니다. 태양석은 이제 우리 겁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결과가 좋군요. 아니, 죽는 건 네 몫으로 남겨놓지. 플랫폼의 동력망이 작동을 거의 멈췄습니다. 이제 남은 핵은 하나입니다.
잘했다, 카락스. 함선을 향한 공격도 더뎌졌다. 카락스, 아둔의 창 근처에 있던 메비우스 전투 순양함들이 어딘가로 차원 도약하고 있다.
예, 어디로 갔는지 찾은 것 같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우리를 막을 순 없습니다. 마지막 동력핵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공격해야 합니다. 신관이시여, 아둔의 창은 정리되었는지요?
그렇다. 적들이 태양핵에 도달하기 전에 모두 격퇴했다. 우리의 무기 시스템이 그대의 지시를 기다린다.
도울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발사!